왔고 살벌하네 그냥. 임마 임마 내 바로 앞에 있는 거. 니야 맞네. 짝집 발전기 좀 냅두고. 쫓긴다. 뭘까? 아, 블라이트.
진짜 만지기 싫게 생겼다.
하, 오늘 왜 안 나오나 했긴 했어. 블라이트. 아니야. 피그네. 거기 있으면 안 질걸? 그럼 앞으로 쭉 달려야 돼. 잘하는데요, 이 피기. 나이스. 한 대. 야, 그거 너무 짧다, 그거. 앉았을 때 근처 16m 위치가 보이는 세팅이야. 죽었는데? 여기 너무 불리한데, 이거. 존나 못하네. 오케이! 고맙고! 내린 다음에 하면 됐잖아. 아, 여기 근데 너무 여기 판자에 불리해. 이 녀석. 살짝 걸렸다, 얘. 야, 거기 그 위치 다 보인다, 임마. 고맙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왜 나한테 그래? 나 너한테 잘못한 거 없잖아. 그냥 네가 개씹 존나 구린 캐릭터를 골랐을 뿐이잖아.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죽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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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네가 어떻게 사람을 죽여? 알고 있어 그런 거. 그런 얄팍한 수. 안 맞지롱. 와, 여기까지긴 해. 나 죽은 거 같아요 이거. 안 놔줄 것 같은데 보니까. 트랩을 안 돌려주긴 한다. killcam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 트랩 띠띠띠띠 할 때 계속 쫓아가지고 절대 안 살려주는 플레이를 할 것 같거든. 뛰어 뛰어. 졸티 졸티. 일로 온다 이거. 올라 일로 온다 이거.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오케이. 발전기 돌아갈 일도 없고 이거 medikit 써준다. 나 어그로 잘했다고 생각하나 보다. 근데 저기 어그로가 풀렸어요. 님들 뭔가 something wrong. 저기 있다. 저기 앉아다닌다 저기. 빨리 튀. 빨리 튀. 빨리 튀어라는 뜻. 초반부터 지금 빨리 풀기 어려운 트랩으로 가서 이거를 해치워 놓자. 발전기 이제 시작돼요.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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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 저 끝에 그 쫓기는 데 쪽에 있죠. 그쪽은 저기는 견제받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나머지 4개를 하면 되거든. 보겠지? 안돼! 키면 안돼! 오케이, 고맙다 사피가.
고사. 아! 아니야, 근데 두 개라서, 그리고 저기 신경 쓰고 있어가지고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쪽에 있긴 하네요, 왼쪽에. 이번에 풀릴 거거든. 더럽게 안 풀리네. 근데 네 번째 푸는 거는 100% 확률이라서 괜춘 괜춘. 이번 건 100%. 영차. 개입이 있네. 개입이 아니라 전율의 기쁨. 엄청 기다려준 거 맞아요. 미친듯이 기다려줬어. 16초니까 이제 풀릴 거고. 아, 근데 별로 안 좋거든. 공격당하면은 그냥 확정이라. 근데도 돌려야 되나? 한픽 쫓긴다. 살렸고. 구리긴 한데 지리적으로는 구석이라 가지고 돌리면 좋은 곳. 이거 3픽 이제 그만 쫓기니까 나도 도망가자. 4픽 쫓긴다. 쫓기면은 나도 돌리자. 허우적 갈리는 게 살려달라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 망고 공통으로 알고 있는데 잘 모르겠네. 딴 데는. 일단 아시아 한정으로는 살려달라고. 사픽 어그로. 사픽 어그로 그러니까 누군가 어그로를 먹으면 돌릴게요. 나 일거리기 때문에. 딴 애도 일거리네. 그냥 돌릴까? 오지마 없어요. 오지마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이겼어. 승리즈나. 와, 이게 심리전이다.
오! 오! Cover me, cover me. 2반. 이때 반대로 튄다. 그게 안 됐어. 도망쳐! 아! 우후! <laughs> 끝까지 안 맞음. <laughs> 당신은 어찌 그리하여 쓰레 같은 캐릭터를 해가지고 <laughs> 나에게 도파민을 선사하는가. <laughs> 아, 왜 당신은 어찌하여. 재밌었습니다. 한국 킬러네요. 왜 피그만 하면 살쌤 만나냐. 그래요. GG. 어휴, 무섭게 생겼네. 누구냐? 얘 아니면 얘인데. 점마, 노란색 점마. 아, 왜 같은 맵. 나 이건 진짜 쫓기면 안 된다. 저 핑 좀 밀리는 것 같기도 하고. ESC 눌러봐. 방금 덜덜덜덜 했거든. 얘도 이렇게 숨어있잖아. 나도 이거 숨어야 돼요. 됐어. 저 친구 죽을 거라고 예상한 거임.
벌써 물렸고 바로 죽겠네요. 바로 죽지 않았어. 한 대 내렸고 개즈마. 한 대 내렸어. 한 대 내렸어. 죽었어. 서지 발동했고. 자, 이제 나의 힘이 바살. 바로 살리기. 바로 힐해주기. 바로 힐해주기. 바로 등신 같은 새끼 저거. 오케이. 쫓기고 있잖아. 뭔 말인지 아는데 베이비시터에 쫓기고 있잖아. 살인마 저 정도면 꽤 괜찮은 킬러인데. 세시퍽이요? 저. 부담 감당이라고 상대 갈고리 하나 정해주는 거야. 헛! 아, 사픽이 어그로 잘한다. 전판에 동진가? 잘한다. 발전기 하나를 캐리해줬어요. 하나 이상이야. 이픽도 돌리니까. 나이스. 잘했다. 죽었다 이제. 천천히. 원감 있고 쭉 달려. 바살. 바로 살리기. 뭘 다 꽤 부수는데? 간다. 오케이. 장수 성능이요? 아, 그냥 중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많이 불리한데. 다잉라이트라서 후반 가면은 치료도 안 될 거고. 근데 치료를 이런 힐로 하면 되긴 함. 근데 지금은 좀 불리한 상태.
이거는 이거보다도 이피기가 돌렸던 발전기를 커버를 해주는 게 중요함. 아, 근데 같이 돌릴 거면 상관없어요. 따로 돌려도. 다잉라이트 켜졌죠? 지금 갈고리 걸릴 때마다 치료 속도랑 발전기 속도가 느려지는 퍼긴이기 때문에 후반 가면은 불리해져요. 이거 도망갈 때 내가 먼저 도망가야 돼. 그래서 어그로를 끌어줘야 돼요. 아, 이거 이번 턴이 좋다. 이번 턴에 발전기가 거의 두 개가 돌아가가지고 이번 거 제대로 돌아가기만 하면은 엄청 유리. 그리고 살릴 때마다 계속 이득을 보고 있죠. 아, 맞았네. 커버해줘야겠다. 가자이! 돼지퍽을 쓰네. 여기 발전기 거의 다 돌렸던데. 이거 주인 어디 갔어? 이거 주인 어디 갔어? 이거 마무리 지어야 돼. 아니면 원감 또 쳐맞고. 그치? 일발 만들어야 돼. 세팅은 후반 되면은 발전기 느려지고 이걸로 게임하는 그건 것 같고. 마지막 발전기 여기. 어그로 끝났다. 스킬 체크? 스킬 체크? 스킬 체크? 완성. 게임은 이긴 것 같은데 못 쫓아와 버릴 만큼 엄청 멀리 가버리면은 킬러 입장에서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강정한다 저거. 강정이다 강정. 강정 아니야?
띵띵띵똥 띵. 뭐 하는 거지? 발전기 돌리러 가야겠다. 진짜 거기 가만히 서 있을 거야? 근데 갈 거지? 오케이. 야, 여기 3명 숨어있네. 아주 무서운 녀석들. 칼픽 잘한다. 뭐야, 얘까지 해서 3명 숨어있어. 왼쪽에 붙어주자. 여기 발전기. 그냥 켜버렸. 그래? 그럴 수 있지. 좋아. 나야 좋지. 이러면은 내가, 아, 쟤가 돌린다. 부담 감당을 이용해서, 어? 뭐, 저 강아지 저 어디 처박고 있어. 발전기 냄새 맡는다, 저 양반. 아이고. 좋았어. 강종 타이밍이긴 했어요. 강종 타이밍이 좀 늦었다. 밥을 먹었고. Good.